자, 오늘도 어김없이 킴시황의 파이월드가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파이코인 함께 채굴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 고정 댓글 보시고 함께 채굴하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2025년 11월 27일 불타는 목요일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 알람 맞춰 가시면서 채굴 생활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화면에 보시는 거는 우리 한국의 쾌거죠. 우리가 채굴하고 있는 파이 앱 들어가셔서 월렛으로 다시 들어가시면은 testnet 보면 킴시황 토큰이 발행이 되어 있습니다. 무려 아이콘이 한글로 되어 있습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지금 킴시황이 뭔지, 저기 무슨 토큰인데 이 아이콘이 막 번쩍번쩍 하는지 색깔이 막 변하거든요. 이게 지금 이게 캡처라서 그렇지 이게 색깔이 막 변합니다. 엄청난 기술을 도입해서 킴시황 토큰을 발행을 했습니다. 발행에 거의 100% 도움을 주신 루크님에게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킴시황 토큰을 일단은 제가 남은 물량 생각하는 선까지 1인당 10,000개씩 그대로 좀 5,000개로 줄이려고 했는데 10,000개씩 그대로 무료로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제 아무 영상이나 보시고 고정 댓글이 적혀 있으니까 거기에 카톡방 비밀번호 치고 들어오셔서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한국의 쾌거 킴시황 토큰 받으시면 내 친구한테도 보내보고 다른 토큰하고 교환도 해보고요. 다른 토큰하고 묶어서 유동성에도 제공해보고 다양하게 한번 체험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자, 차트 한번 체크하고 우리 pinetwork 홈페이지에 또 글 올라왔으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차트 먼저 체크하고요. 상단의 파란 선이 역사적인 최고점입니다. 요때가 10월 달입니다. 10월 7일. 얼마 안 됐죠. 역사적 최고점을 찍은 게 별로 얼마 안 됐습니다. 생각보다. 자, 확대를 해볼게요. 지금 반등을 했는데 아주 이게 지금 희소식인데 제가 요쪽에 85,000달러에서 구매가 되었고요. 지금 보면은 거의 최고점이면 거의 한 7%까지 수익이 났었죠. 이제 매수를 했으면 또 파는 게 또 고민이잖아요. 지금 벌써 7%니까 엄청나게 지금 수익이 난 상태고요. 여기에 보면 빨간 선이 내려오고 있는데, 이 빨간 선이 200선이잖아요. 빨간 선이 내려오고 있는데 연필 하나 갖고 와야겠네요, 이게. 자, 이 빨간 선이 이제 중요한 건데 이게 200선이잖아요. 4시간 봉에 200선 요 조합으로 보시면 되고, 이게 점점 내려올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여기서 뭐 횡보하다가 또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 요 그림으로 간다면 한 이쯤이 되겠죠. 자, 요렇게 내려서 요쯤까지 올리면 한 13% 정도 수익을 본다면 그래도 많은 것 같아요. 돈이 그래도 한 1, 200만 원 사이에 될 것 같은데, 자, 12월 달에 미국 금리가 다시 인하되는 걸로 지금 분위기가 좀 바뀌었죠. 그렇게 되면 한번 또 비트코인의 빔을 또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을 것 같은데 기대가 됩니다. 자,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 파이도 양봉이 나왔겠죠. 함께 만나보러 가보죠. 다음. 자, 우리 파이코인으로 들어왔습니다. 역시 양봉이 보이고 있고요. 확대를 해보죠. 자, 추세가 좋습니다. 연필을 갖고 와서, 자, 우리 기울기가 지금 급격하게 지금 높아지고 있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요렇게 흘러가다가 한번 튕구고 요렇게 흘러가다가 요거 이제 만나겠죠. 이쯤에서 만나서 크게 이제 튕가주는 거죠. 이렇게. 자, 요렇게 요런 예측되는 그림으로 한번 나아가 봅시다. 자, 우리가 항상 봐야 되는 거는 이제 이 200선에 위에 있냐 아래에 있냐 요것만 보면 돼요. 위냐 아래냐. 지금 이제 좀 갭이 좀 늘었어요. 아주 안전하다. 아주 좋다. 자, 이 상태로만 제발 가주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또 횡보하다가 한번 튕가주고, 횡보하다가 여기 200선에 맞고 한번 또 튕가주고, 이렇게 되면은 뭐 우상향 쭉쭉 치고 나가는 거죠. 아주 분위기가 좋습니다. 채굴 안 하는 분들 또 소식 듣고 다들 돌아오고 있는 발걸음 소리가 들립니다. 자, 다음으로 가보죠. 다음. 자, 우리 pinetwork 홈페이지에 블로그가 새로 올라왔고요. 우리 채굴하고 있는 앱의 대문도 바뀌었죠. 한번 정독을 하면서, 자, 이미 뭐 소개가 많이 되었겠지만 그래도 한번 같이 정독하는 시간을 또 한번 가져봐야겠죠. 지금 뭐 처음 보는 사람도 있을 거니까요. 자, 제목 pinetwork CD 게임즈와 파트너십을 맺고 웹3 게임 혁신 가속화 및 파이의 실제 사용 확장. 자, 게임이 등장했습니다. 파이네트워크는 수천만 명의 pioneer가 사용할 수 있는 파이와 통합된 게임을 구축하는 게임 플랫폼인 CD 게임즈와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다른 게임과 개발자를 지원하기 위해 파이 플랫폼을 확장할 계획입니다. 파이네트워크와 CD게임즈의 파트너십은 파이의 실제 활용성을 확대하고 게임 생태계 내에 게임 산업을 더욱 확장하고 지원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협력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파이의 실제 사용 사례를 확장합니다. 파이가 대규모 게임에 전념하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를 개발자에게 제공합니다. 개척자들이 매일 파이를 사용하고 참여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만듭니다. 파이의 게임과의 자연스러운 적합성과 지속적인 개발은 파트너십의 기반이 되며 생태계 성장을 위한 파이의 보다 광범위하고 조성된 접근 방식을 보완합니다. 파이네트워크 벤처스의 CD게임즈 투자는 파트너십을 더욱 강화합니다. 이번 투자는 파이네트워크 벤처스의 사명과 직접적으로 부합하며 게임 개발 및 플랫폼 운영 분야에서 입증된 경험과 역량을 바탕으로 규모와 지속 가능성을 모두 달성한 최초의 웹3 게임 플랫폼으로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다는 비전을 가진 CD게임즈 팀에게 기회를 제공합니다. 자, 우리 파이 벤처스가 오픈마인드 회사, 로버트 회사죠. 로버트의 운영체제를 만드는 오픈마인드 그 회사를 지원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이제 보시는 대로 CD게임즈 게임 회사 이렇게 두 군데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보면은 앞으로 더 많은 업체들을 지원할 것 같습니다. 파이의 글로벌 영향력과 CD게임즈의 검증된 혁신적인 게임 제작 역량을 결합해 두 기업은 웹3 게임의 새로운 시대를 위한 무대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파이는 재미있고 접근성 뛰어나고 의미 있는 디지털 경험의 중심에 서게 될 것입니다. 파트너십과 투자를 통해 파이의 게임 생태계 강화. 파이가 CD게임즈와 협력한 이유는 게임이 pinetwork 생태계에 완벽하게 들어맞는 분야이고 게임은 파이가 이미 자사 생태계에서 지속적으로 육성해온 분야이기 때문입니다. 이 파트너십은 파이의 생태계 확장을 위한 보다 광범위하고 다각적이며 전략적이고 지속적인 접근 방식의 일부이며 여기에는 네트워크에서 더 많은 생산량을 확보하고 유용하고 매력적인 제품 생성에 기여하는 파이네트워크 벤처스 투자도 포함됩니다. 파이 생태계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게임. 게임은 사회적, 상호작용적, 가상경제를 기반으로 하며 인간 경험의 보편적인 요소입니다. 우리는 오락을 위해 게임을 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게임이 충분히 큰 시장을 보유하고 파이의 글로벌 소셜 네트워크에서 성공할 수 있는 분야 중의 하나임을 의미합니다. 파이는 참여하고 거래할 준비가 된 대규모의 암호화 기반 검증된 인간 커뮤니티이자 게임 앱, 개발자 및 비즈니스를 대규모로 지원하는 도구를 갖춘 생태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파이와 CD게임즈의 파트너십을 통해 게임이 사용자를 유치하고 파이의 수천만 명의 개척자로부터 관심을 끌 수 있는 피드백 루프가 가능해지고 개발자가 만드는 유틸리티와 사용 사례는 참여, 제작, 혁신을 통해 파이의 생태계를 강화합니다. 파이는 지금까지 해커톤, 앱 incubation 프로그램, 사전 구축된 도구, 그리고 파이 광고 네트워크를 통한 수익 창출을 통해 게임 산업을 지원해 왔습니다. 또한 파이는 파이 결제, 파이 광고 네트워크, 그리고 파이 지갑과 통합된 게임인 프루티파이를 출시했습니다. 이를 통해 기존 파이 기능과 플랫폼 수준 유틸리티가 앱을 실질적이고 지속 가능하며 포괄적으로 지원하는 방식을 보여주었습니다. 파이와 CD게임즈의 파트너십은 파이 생태계에서 실행 가능하고 자립적인 게임 환경을 구축하려는 파이의 지속적인 이니셔티브를 강화하며 이러한 노력을 한 단계 더 발전시켜 네트워크 전반에서 게임 통합, 소셜 상호작용 및 혁신을 확장하고 웹3 환경에서 새로운 게임 및 엔터테인먼트 경험을 창출할 것입니다. 다각적인 생태계 개발 및 전략적 파이 네트워크 벤처 투자. 이 파트너십은 파이 네트워크 벤처스가 파이의 광범위한 생태계 전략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CD게임즈와 같은 기업에 대한 전략적 투자를 통해 파이 네트워크는 게임과 같은 다른 산업 분야에 특화된 숙련된 개발자들과 협력할 수 있게 되었으며, 이러한 개발자들은 개별 앱 유틸리티와 플랫폼 수준의 확장 기능을 모두 제공하여 개발자와 개척자들이 파이에서 개발할 수 있는 역량을 확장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는 파이 앱 스튜디오를 통한 풀뿌리 개발부터 파이네트워크 벤처스를 통한 고시그널 투자, 해커톤부터 incubation, 그리고 파이 SDK와 같은 기술 지원부터 파이 애드 네트워크와 같은 즉시 사용 가능한 비즈니스 모델까지 생태계 전반에 걸쳐 실제 유용성을 확장하는 프로젝트를 지원하는 파이의 다각적인 접근 방식의 한 예입니다. 파이는 단일 제품이나 기능뿐만 아니라 pioneer 참여, 플랫폼 성장, 개발자 인센티브와 같은 생태계의 다양한 부분이 함께 발전할 때 발생하는 복합적인 이점에도 중점을 둡니다. 파이네트워크 벤처스는 선구자들을 위한 네트워크의 이점을 강화하고 확장하는 경험을 갖춘 창업자 및 빠르게 성장하는 혁신적인 기업들과 협력할 수 있습니다. CD게임즈와의 파트너십은 협력을 통해 파이 유틸리티 중심적이고 접근성 높은 생태계에 대한 장기적인 비전을 지속적으로 가속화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입니다. 자, 끝까지 왔죠. 이제 엄청 기네요. CD게임, 파이 통합 게임 구축 및 파이 플랫폼 확장. CD게임즈의 혁신적인 게임 개발 전문성과 파이의 글로벌 커뮤니티 및 포괄적 플랫폼을 결합한 이 파트너십은 게임을 통해 파이의 현실 세계적 유용성을 확장할 수 있는 강력한 기반을 마련합니다. CD게임즈는 파이 생태계를 위한 고품질 게임 라이브러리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현재 몰입도 높은 캐주얼 게임 플레이를 위한 경량 HTML5 게임 허브인 H5 게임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파이는 CD게임즈의 게임에 직접 통합되어 플랫폼 내에 결제, 거래 및 인센티브를 위한 핵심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CD게임즈는 파이 플랫폼을 확장하는 개방형 프레임워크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다른 게임 개발자에게 더 많은 도구, API 및 인프라가 제공되어 게임을 파이와 더욱 쉽게 통합하고 더욱 통합된 게임 환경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해당 제품의 초기 버전은 2026년 1분기에 테스트될 예정이며 개발 우선순위는 성능 최적화, 사용자 피드백 구현, 생태계 정렬입니다. 파이네트워크와 CD게임즈는 개발이 진행됨에 따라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공유할 예정입니다. 현재로서는 이번 파트너십이 파이 활용도를 확대하고 게임을 생태계 성장의 강력한 동력으로 활용하는 데 큰 진전을 이룰 것으로 기대됩니다. 자, 엄청난 길이의 내용이었습니다. 키포인트는 뭐 이겁니다. 우리 pinetwork 벤처스가 이제 또 다른 기업을 이제 지원을 하는데 그게 게임 쪽이다. 게임 만드는 회사를 지원하겠다. 돈을 주겠다. 이거죠. 그렇다면 우리 채굴하고 있는 앱에 파이 브라우저에서 만나볼 게임이 정말 전문적이고 뭔가 인기를 좀 끌만한 거, 그런 게 이제 탄생한다는 거잖아요. 그동안에 우리 게임 제일 많이 밀었던 게 프루티파이인데 그것도 뭐 시간 잘 가고 재밌긴 하죠. 하지만 뭔가 좀 이제 게임 회사가 만들면 좀 게임의 스토리가 또 낑기고 뭔가 재미가 더 있겠죠. 그거는 뭐 안 봐도 드라마잖아요. 게임 회사가 만드는데 게임이 당연히 재밌겠죠. 퀄리티가 이제 어느 정도 나오는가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자, 기대가 됩니다. 일단 내년 초에 나온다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또 기다려 보고요. 소식을 또 공유해 준다고 하니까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이런 소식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일을 하고 있는 우리 pinetwork 팀. 자, 이렇게 다양한 시도를 또 하고 있는데 제일 급한 거, 본사는 급하다고 생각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진전이 좀 없겠죠. 체인 업그레이드 제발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또 희소식인데 이런 소식이 나왔기 때문에 한번 차트를 또 잠깐 볼까요? 이런 소식이 나왔기 때문에 이게 올랐나? 살짝 또 숟가락 얹어서 또 갈 수도 있겠죠. 자, 일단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는 좋은 모습입니다. 자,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Kim Si hwang 토큰 받으러 오시고요. 자, 끝으로 킴시황의 파이월드 멤버십을 눌러주신 감사한 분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파이월드에게 커피 한잔 주고 싶다 하신 분들은 멤버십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